오늘은 좀 달라요. 목이 뻣뻣해지면서 머리가 무겁고 깨질 듯이 아파요. 검사를 한번 적극적으로 빨리 해보시죠. 저는 이제 뇌혈관 전문입니다. 신경외과 의사고 한 대학병원에서 부교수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혈관에 어떠한 물리적인 스트레스가 계속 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혈관이 변성이 돼서 이 공간에서 저 공간에 물을 공급할 때 그 파이프 수로가 갑자기 한순간에 이제 녹슬어서 터지듯이 그렇게 혈관 안에 이제 피가 누수가 되는 현상이 생기는 건데, 기질적으로 뇌동맥류가 있다든지 동맥경화에 의한 파열이 생긴다든지 출혈을 일으키는 혈관성 질환들이 있거나 문제점이 있는 어떤 종괴가 있거나 동정맥 기형이라고 선천적으로 동맥과 정맥이 이렇게 실타래같이 엉켜있는 굉장히 약한 혈관, 모야모야 질환같이 또한 약한 혈관들, 계속 어떤 혈류의 압력을 받다가 변성이 오다가 그게 이제 터지게 되는 경우가 이제 뇌출혈인데, 그런 부분에 의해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뇌출혈의 위험인자는 약간 뇌경색의 위험인자하고 비슷할 수 있어요. 뇌혈관의 출혈과 뇌경색의 진행이 대사성 질환들이 많은 원인 인자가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한순간에 확 변하지는 않아요. 물론 자연 발생적으로 진행하는 거는 뇌출혈, 뇌경색 모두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원인은 방금 얘기했다시피 그게 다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반드시 뇌출혈을 일으킨다 그러진 않고 뇌경색도 일으킬 수도 있고 뇌출혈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뇌경색보다 좀 더 흔한 게 두통이에요. 이유가 뭘까요? 물어보면은 아무래도 이 머리 안에 누수가 생긴 거기 때문에 뇌압을 올립니다. 관자놀이라든지 뭐 이런 박동성으로 뭔가 이렇게 불편감이 있었는데 오늘은 좀 달라요. 목이 뻣뻣해지면서 머리가 무겁고 깨질 듯이 아파요. 그러면은 이제 조금 검사를 한번 적극적으로 빨리 해보시죠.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평소에 두통이 없다가 갑자기 두통이 막 이렇게 심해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역시 신경학적인 뭐 마비, 언어 장애, 그 다음에 어지러움, 뭐 그거는 두 개 다 해당이 되지만 굉장히 뭐가 불편합니다. 이런 증상들이 많이 생기죠.
이마 쪽에 있는 부분의 뇌를 전두엽이라고 해요. 문제가 양쪽에 생겼을 경우에는 분노 아니면 행동, 그거에 대한 억제가 떨어집니다. 또 냄새를 잘 못 맡을 수도 있고, 눈 요 위에 베이스 부분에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말을 다 알아들어요. 근데 말이 자꾸 엉뚱한 말을 해요. 귀 위에 있는 위치의 뇌조직은 말을 주로 이해하는 기관에 있는 위치거든요. 근데 여기가 있으면은 서로 대화를 할 때 말을 이해를 못하는데 자기 말은 막 잘해요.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죠. 그리고 머리 뒤통수에 있는 부분에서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생기면 앞이 잘 안 보여요. 한쪽이 나눠져 보여요. 복시 현상이라든지 이런 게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손에 이 뒤통수 아래 주로 이제 우리 몸을 평형을 잡아주거나 섬세한 움직임을 할 때 그 부분의 밸런스를 잡아주는데 그게 잘 되진 않죠. 예방치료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유인즉 첫 번째는 혈압이 있는 분들은 혈압을 조절하면 좀 뇌출혈을 좀 더 적극적으로 예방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구조적인 문제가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무래도 뇌출혈이기 때문에 뇌동맥류라고 하는 질환이 있거나 뇌동정맥기형이라고 하는 위험한 부분이 보인다. 그러면은 시술적인 치료라든지 아니면 외과적인 치료라든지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완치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예방이 될 수 있는 거죠. 실질적인 영상인데 환자가 왔어요. 이제 이러한 음압기로 쭉 빨랐더니 이렇게 따라가는 겁니다.